자, 오늘은 50쪽 다항식의 곱셈 단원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먼저 51쪽으로 갈게요. 자, 51쪽 문제 1번부터 한번 봅시다. 자, 우리 다항식 전개를 할 때 분배 법칙 이용해서 하면 된다 그랬죠. 자, 다항식의 곱에서는 각 항을 분배를 하면 되는데, 자, 이 a를 b하고 4에다가 분배하고 마이너스 2를 b하고 4에다가 분배해서 하나, 둘, 셋, 네 번 계산을 해주면 되죠. 자, 첫 번째 계산 a랑 b 곱하면은 ab죠. 그 다음에 a랑 4 곱하면은 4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랑 b 곱하면 마이너스 2b. 그 다음 마이너스 2랑 4 곱하면은 마이너스 8. 자, 여기 항이 4개가 있는데 여기 동류항은 없죠. 이대로 답 적으면 됩니다. ab 플러스 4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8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번도 한번 볼까요? 2번도 x 분배해주고 마이너스 1 분배해주면 되겠죠. 자, 먼저 x 분배해주면은 x 곱하기 2y니까 2xy죠. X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 곱하기 2y니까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3은 플러스 3이 되겠죠. 자, 항 지금 현재 4개인데 동류항은 없죠? 이대로 답이 되겠네요. 자, 이제 2번으로 갑시다. 자, 2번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그랬어요. 똑같아요. 예, 순서대로 하나, 둘, 셋, 네 번만 계산하면 돼요. 자, 처음 계산하면 3a 곱하기 a니까 3a 제곱이고, 자, 두 번째는 3a 곱하기 마이너스 2b죠. 3a 곱하기 마이너스 2b니까 바로 계산하면 마이너스 6ab죠. 그 다음에 세 번째 b 곱하기 a니까 ab가 되겠죠. 그 다음에 b 곱하기 마이너스 2b니까 마이너스 2b 제곱이죠. 자, 요런 계산은 이 두 번째 계산한 거랑 세 번째 계산한 거랑 동류항이잖아요. 그럼 동류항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3a 제곱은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6ab랑 ab 계산하면 마이너스 5ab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 제곱 이렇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번도 한번 봅시다. 2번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계산하면 되겠죠. 자, 첫 번째 계산하면 x 곱하기 4x니까 4x 제곱, x 곱하기 3y니까 마이너스 3xy, 마이너스 2y랑 4x 곱하니까 마이너스 8xy죠. 그죠? 그 다음 마지막에 마이너스 2y랑 마이너스 3y니까 플러스 6y의 제곱 되겠죠. 이렇게. 자, 중간에 두 번째, 세 번째 항이 동류항이니까 답은 4x제곱, 마이너스 3xy, 마이너스 8xy는 마이너스 11xy죠. 그 다음에 플러스 6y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4x제곱 마이너스 11xy 플러스 6y 제곱이 답이 됩니다. 자, 이제 다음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52쪽에 완전 제곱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이랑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인데요. 여러분들 우리 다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만 정리를 좀 할게요. 자, 만약에 지금 이제 곱셈 공식 나오는 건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이랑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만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마이너스가 중간에 있을 수도 있지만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둘 다 마이너스가 있을 수도 있겠죠. 완전 제곱식이 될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네모 플러스 세모의 완전 제곱은 일단 앞에 거 제곱, 앞에 게 네모잖아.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둘 다 부호가 똑같으면은 이게 플러스예요. 플러스 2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다음에 두 배를 하는 거야. 2 네모 세모. 그 다음에 뒤에 거의 제곱이죠. 앞에 거 제곱 플러스 2 앞에 거 뒤에 거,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결국에는 양 끝에 앞에 거하고 뒤에 거 제곱이 각자 나오고 중간에 있는 항은 둘이 곱해서 두 배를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네모 마이너스 세모의 제곱도 앞에 거 제곱 해주고, 자, 두 개를 곱한 다음에 두 배를 하면 되니까 네모하고 마이너스 세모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네모 세모죠. 근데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2 네모 세모가 되고 뒤에 거 제곱하면 어쨌든 양수가 되니까 세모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것도 한번 봅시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것도 똑같은 원리예요. 앞에 거 제곱할 거니까 마이너스를 제곱해도 그냥 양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이게 마이너스가 하나 있을 때는 중간에 마이너스가 되겠죠. 왜냐면 이거하고 이거 곱해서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네모하고 세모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네모 세모인데 거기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2 네모 세모죠. 그 다음 뒤에 거 제곱이죠. 자, 그럼 이 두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거를 보세요. 자, 두 번째 식은 뒤에 마이너스가 나오고 왼쪽 거는 플러스고, 세 번째 식은 왼쪽 건 마이너스인데 오른쪽 건 플러스죠. 마이너스가 이렇게 하나가 나오는 경우는 이 중간에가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는 거. 이렇게. 자, 그 다음 둘 다 마이너스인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둘 다 마이너스인 경우는 사실은 보세요. 둘 다 마이너스인 경우는 둘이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어떻게 돼? 둘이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네모 플러스 세모라고 할 수 있고 여기에 제곱을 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이거잖아. 근데 이 마이너스는 제곱해봤자 양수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가 의미가 없죠. 마이너스가 없어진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네모 플러스 세모의 제곱이랑 똑같으니까 이 위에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그냥 네모 제곱 플러스 2 네모 세모 플러스 세모 제곱이랑 똑같은 거지. 그죠? 그래서 이건 네모 제곱 플러스 2 네모 세모 플러스 세모의 제곱이야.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고 아까 전처럼 또 계산을 한다고 생각하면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앞에 거랑 뒤에 거랑 곱해서 두 배 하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 네모하고 마이너스 세모 곱하면 마이너스는 두 개 있으면 플러스 되니까 플러스 네모 세모인데 두 배 하니까 2 네모 세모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없어지면서 세모의 제곱 될 거야. 그죠? 결국은 뭐냐면 마이너스가 둘 다 마이너스인 경우랑 둘 다 양수인 경우는 결과물이 똑같고 둘이 부호가 다른 경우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나오는 경우에 완전 제곱식은 중간에 마이너스 2 네모 세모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 네모 세모. 마이너스 2ab가 되는 거야. 자, 이렇게 구분해주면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음 쪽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 3번 네, 한번 볼게요. 1번. 자, a 플러스 5의 완전 제곱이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앞에 거 제곱 하고 둘이 곱한 다음에 두 배니까 2a 곱하기 5죠. 그 다음에 5의 제곱이지. 그럼 다시 정리해주면 a제곱 플러스 2 곱하기 5가 10이죠. 10a 플러스 25가 식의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2번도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앞에 거 제곱하면 2x의 제곱이죠. 이 식을 한번 적어볼까요? 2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하나밖에 없죠. 마이너스 2 앞에 거 뒤에 거니까 2x하고 1하고 곱해주면 되죠. 그 다음 마지막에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뭐 1의 제곱 되겠지. 그래서 다시 이제 계산을 해주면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이게 답이 되겠네요. 자, 이제 그 밑에 문제 4번으로 갑시다. 자, 문제 4번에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아까 전에 설명했어요. 둘 다 플러스인 경우랑 둘 다 마이너스인 경우는 중간에 플러스 2ab 플러스 2ab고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인 경우는 중간에 부호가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된다 그랬죠. 예, 그렇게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답은 바로 나오지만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 자, a 플러스 3b의 완전 제곱이죠. 자, 앞에 거 제곱 플러스 2 앞에 거 뒤에 거, 그 다음에 뒤에 거 3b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주면 a 제곱 플러스 2, 3은 6ab죠. 그 다음에 3b 전체 제곱이니까 9b 제곱. 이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자, 2번도 한번 볼게요. 자, 2번도 앞에 거 제곱이니까 2x의 제곱이죠. 예. 그 다음에 중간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ab죠. 2x하고 3i. 그 다음에 뒤에 거의 제곱이죠. 사실은 암산 가능하죠? 금방 계산 될 겁니다. 앞에 거 이제 2x 제곱이니까 4x 제곱이고 마이너스 2ab인데 2 곱하기 2 곱하기 3이 12죠. 마이너스 12xy고 뒤에 거는 3y 전체 제곱이니까 9y 제곱이죠. 이렇게 되겠죠. 자, 3번. 3번도 한번 해봅시다. 3번. 자, 앞에 거 제곱. 자, 그 다음에 플러스 2ab죠. 플러스 2ab니까 마이너스 4a랑 이 b 곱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b의 제곱 아니에요. b의 제곱. 이렇게. 예, 그래서 계산하면은 얼마가 되겠어요? 자, 마이너스 4a 제곱은 16a의 제곱이고, 자, 중간에 어쨌든 이게 마이너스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가 2 곱하기 4가 8이죠. 8ab. 그 다음 마지막에 b의 제곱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것도 계산하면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5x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자, 4번에 자, 그 다음에 플러스 2ab죠. 2에 마이너스 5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 2ab죠. 2 앞에 거 뒤에 거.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뭡니까? 뒤에 거의 제곱이죠. 뒤에 거 뭐 마이너스 2y의 제곱해도 어쨌든 4y 제곱 될 거예요. 다 양수가 나와야 돼요. 이 마이너스가 의미가 없죠, 사실 여기서는. 자, 그래서 그냥 계산해줘도 됩니다. 이거를 5x 플러스 2y의 전체 제곱이라고 생각하고 풀어줘도 상관없어요. 왜? 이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자, 어쨌든 계산하면 25x 제곱이고 저쪽 여기 플러스죠. 20이죠. 20, 20xy. 그 다음에 4y의 제곱. 이렇게 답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결하고 이제 다음 쪽으로 넘어갑시다. 54쪽 합차 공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의 곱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이미 배웠습니다. 이렇게 합차 공식 된다라고 배웠는데, 우리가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만 나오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네모하고 세모로 바꿨는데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인 경우도 있고 이게 왼쪽이 둘 다 마이너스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인 경우도 있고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합차 공식은 특징이 하나는 부호가 똑같고, 지금 여기 이제 기본형 공식 보면 a 플러스 b랑 a 마이너스 b의 곱인데 하나는 부호가 똑같죠. 플러스로. 근데 b는 플러스고 뒤에 있는 건 마이너스지. A는 부호가 똑같고 b는 부호가 반대죠. 이런 경우에는 다 합차 공식을 쓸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식이 구성이 되면 우리가 어차피 계산을 네 번을 할 때 어떤 특징이 있냐면 첫 번째 계산하고 두 번째 계산, 세 번째 계산 있죠. 이 두 번째랑 세 번째를 계산하면 두 계산이 상쇄돼서 없어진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계산하면 a 제곱이죠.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한다면 a 제곱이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계산은 마이너스 ab고, 그 다음 세 번째 계산은 플러스 ab고, 마지막 계산은 마이너스 b제곱인데 이 두 번째랑 세 번째 게 없어지는 거야. 이 두 번째, 세 번째 항이 없어지는 형태는 이렇게 네 가지 꼴이 있어요. 이 네 가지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는 부호가 똑같고 얘는 왼쪽이 부호가 똑같고 오른쪽이 부호가 다르죠. 하나는 부호가 똑같고 하나는 부호가 달라. 그다음 두 번째 있는 식도 왼쪽은 부호가 마이너스로 똑같죠. 근데 오른쪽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오른쪽은 부호가 다르죠. 그러니까 하나는 똑같고 하나는 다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왼쪽은 부호가 다른데 오른쪽은 부호가 같죠. 그다음 네 번째 식도 왼쪽은 부호가 다른데 오른쪽은 부호가 같죠. 그죠? 자, 요거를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뭐 이거 말고도 다른 유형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게 합차 공식을 다 쓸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합차 공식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계산만 하면 되냐면 첫 번째 계산하고 마지막 네 번째 계산만 해주면 돼. 첫 번째랑 마지막 계산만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계산하면 네모의 제곱이죠. 그 다음 마지막 계산하면 세모하고 마이너스 세모하고 마이너스 세모 곱하니까 마이너스 세모의 제곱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왜? 두 번째 계산하고 세 번째 계산 없어질 거기 때문에. 자, 이 두 번째 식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하나는 왼쪽은 부호가 같고 오른쪽은 다르니까 이거 합차 공식 쓸 수 있어. 자, 그럼 계산할 때는 처음 계산하고 마지막 계산만 해주면 돼. 첫 번째 계산이 마이너스 네모하고 마이너스 네모 곱하니까 그냥 네모의 제곱이죠. 마지막 계산은 세모 곱하기 마이너스 세모니까 마이너스 세모 제곱이죠. 그 두 번째 계산이랑 세 번째 계산 할 필요가 없어. 없어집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식도 왼쪽은 부호가 다른데 오른쪽은 같으니까 합차를 쓸 수가 있어. 그러면 첫 번째 계산하고 마지막 네 번째 계산만 하면 돼. 첫 번째 계산이 마이너스 네모의 제곱이죠. 네모 곱하기 마이너스 네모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세모랑 플러스 세모 곱하니까 플러스 세모의 제곱이죠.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왼쪽은 부호가 다르고 오른쪽은 같죠. 이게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어쨌든 같거나 다르거나 요렇게만 구분해주면 돼요. 왼쪽은 같으니까 왼쪽은 다르고 오른쪽은 같으니까 합차를 쓸 수 있으니까 첫 번째랑 마지막 거만 계산하면 되니까 첫 번째 계산이 마이너스 네모고 마지막 계산은 마이너스 세모랑 마이너스 세모 곱하면 플러스 세모의 제곱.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할 때 두 번째, 세 번째 계산을 생략해 줘도 된다라는 거예요. 예, 이제 그렇게 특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이제 문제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5번에 다음 식을 전개하시고 합쳐 쓸 수 있죠. 왼쪽 2x, 2x 부호 똑같고 오른쪽은 1 마이너스 부호 다르죠. 그럼 처음하고 마지막 거만 계산하면 되죠. 처음 거 2x 곱하기 2x니까 2x제곱, 마지막 거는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답이 4x제곱 마이너스 1이고, 자, 그 다음에 2번도 왼쪽은 부호 똑같고 오른쪽 다르니까 첫 번째 거랑 마지막 거만 계산하면 되죠. 5의 제곱 25 마이너스 a의 제곱이죠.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다음 쪽으로 넘어갑시다. 자, 55쪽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6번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다 합차를 쓸 수 있어. 자, 왼쪽은 둘 다 플러스고 오른쪽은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합차를 쓸 수 있지. 합차 쓸 때 처음 거랑 마지막 네 번째 거 계산하면 되니까 처음 거 a 제곱이고 3b 곱하기 마이너스 3b니까 마이너스 3b의 전체 제곱 되겠죠. 계산하면 a 제곱 마이너스 9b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계산 요것도 합차 쓸 수 있죠. 부호 똑같고 부호 다르고 그러면은 5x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2y의 제곱 해주면 되겠죠. 계산해주면 25x의 제곱 마이너스 4y의 제곱. 자, 이거 세 번째 거랑 네 번째 거도 합차를 쓸 수 있습니다. 자, 왼쪽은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음수로서 똑같고 오른쪽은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합차 쓸 수 있으니까 처음 거랑 마지막 거만 계산하면 돼요. 마이너스 2a 곱하기 마이너스 2a죠. 마이너스 2a 곱하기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a 제곱이고 3b 곱하기 마이너스 3b니까 마이너스 3b의 제곱 될 거야. 계산하면은 4a 제곱 마이너스 9b 제곱이죠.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문제도 계산하면 왼쪽은 부호 똑같고 오른쪽은 부호 다르니까 합차 쓸 수 있으니까 3분의 2x 전체 제곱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뒤에 거 제곱 요렇게 해주면 돼요. 요렇게 계산해주면 9분의 4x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1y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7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7번에 오른쪽 밭의 넓이를 이것임을 이용해서 밭의 넓이를 구해요. 그러니까 합차를 이용해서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라는 거지. 그래서 51 곱하기 49 해도 되지만 어떻게 이용하라고? 50은 50 플러스 1이죠. 그 다음 49는 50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변형해서 풀면은 합차를 쓸 수 있으니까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니까 이게 250에서 1 빼는 거니까 249가 된다는 말이지. 요렇게 이제 계산을 해주라는 얘기예요. 뭐 꼭 이 문제는 꼭 이걸 이용 안 해도 되고 51 곱하기 49는 간단하죠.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있겠지. 예를 들면 뭐 499 곱하기 예를 들어 501이 있어. 이거 계산하라고 했어. 좀 귀찮죠, 계산하기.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돼? 500 마이너스 1, 500 마이너스 1이고 얘가 500 플러스 1이죠. 이거 합차 쓰면은 편하게 계산하겠지. 그지? 그럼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죠. 계산하면은 이게 2500에서 1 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얼마가 되겠어요? 2499가 되겠죠. 계산을 해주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그 밑에 수학 역량 기르기로 갑시다. 자, 이제 수학 역량 기르기 같이 한번 해봅시다. 다음 두 학생의 대화를 읽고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루트 6 플러스 루트 2분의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의 분모를 유리화하시오 그랬어요. 자, 분모에 유리화를 하는데 이렇게 분모에 있는 항이 하나가 아니고 이렇게 항이 두 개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인 경우에 대해서 유리화를 하라고 그랬죠. 내용은 뭐 읽어보면 알 것 같고 우리가 하나씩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항이 하나가 아니고 이렇게 항이 두 개 이상인 경우, 세 개인 경우도 있어요. 일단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까지는 두 개인 것까지만 배우는데 항이 두 개인 경우에 분모를 유리화하는 그 원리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합차 공식의 원리를 이용을 합니다. 자, 이유는 간단해요. 합차 공식은 a 플러스, 이제 기본형 같은 경우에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었죠. 이거 말고도 다른 유형이 있지만 합차 공식 특징이 앞에 거 제곱하고 뒤에 거 제곱 각자를 제곱해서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야. 계산의 이제 결과물이. 그러니까 제곱을 한다는 건 뭐예요? 각자 제곱을 해줄 수 있다라는 말은 각자 두 개가 무리수일 때 제곱을 해주면 그 무리수가 유리수로 바뀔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합차 공식을 이용하는 거예요. 왜? 합차 공식은 각자를 제곱할 수 있는 공식이기 때문에. 예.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루트 2 플러스 1분의 1을 한번 유리화를 시켜볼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 자, 분모의 항이 두 개죠. 분자는 볼 필요 없어요. 분자는 유리수건 무리수건 상관없고 분모만 보면 돼. 분모가 지금 무리수가 섞여 있기 때문에 이건 무리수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무리수를 유리수로 바꿔주기 위해서 유리화를 해야 되는데 루트 2 플러스 1을 합차 공식을 쓸 수 있는 형태로 바꿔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루트 2 플러스 1에서 합차 공식을 쓰려면 루트 2 플러스 1 루트 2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죠. 합차 공식은 뭐야? 하나는 부호가 같고 하나는 부호가 달라야 되죠. 왼쪽 건 부호 같고 오른쪽 건 부호 다르니까 합차 쓸 수 있지. 근데 분모에 루트 2 마이너스 1을 곱해줬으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곱해줘야 돼요. 이렇게 곱해줘야지 원래 있는 왼쪽 식이랑 똑같아지겠죠. 똑같은 식을 분모 분자에 곱했기 때문에 식은 변화가 없는 거지. 자, 이렇게 곱해주고 나면 분모는 합차 공식을 쓸 수 있는 형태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분모는 어떻게 되겠어? 분모는 루트 2의 제곱, 루트 2의 제곱이 얼마예요? 2죠. 루트 2의 제곱이 2고 마이너스 1의 제곱이 1이죠. 이거 분의 루트 2 마이너스 1이지. 그럼 결국은 뭐야? 이거 계산하면 분모는 1이니까 1분의 루트 2 마이너스 1이니까 루트 2 마이너스 1이죠. 결국엔 뭐야? 루트 2 플러스 1분의 1은 분모가 무리수였는데 루트 2 마이너스 1로 바뀌었다는 거, 이게 분모가 1로 바뀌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분모가 무리수에서 유리수로 바뀐 거죠. 그래서 이 루트 2 플러스 1분의 1이 루트 2 마이너스 1이랑 똑같은 수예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바꿨잖아. 이 바꾸는 과정이에요. 분모를 유리화하는 과정에서 합차 공식을 썼다라는 거지. 요거 예, 어려운 거 아니죠? 자, 그러면은 루트 2, 루트 6 플러스 2분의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를 계산을 할 건데, 자, 저거 계산을 여기 있는 이 문제를 계산하기 전에 다른 계산을 먼저 한번 해봅시다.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보고 계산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플러스 루트 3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도 유리화를 바꿔볼게. 중요한 건 지금 분모가 무리수죠. 항이 두 개짜리 무리수로 돼 있잖아. 유리수 무리수의 뭐 뺄셈인데 어쨌든 이건 무리수죠. 자, 그래서 이거를 유리화를 시킬 건 어떻게 할 거라고? 합차를 쓸 수 있게. 분자는 볼 필요 없어요. 분자는 유리수건 무리수건 상관없어. 그냥 이건 놔두면 되고 얘만 유리수로 바꿔주면 되는데 얘를 바꿔주려면 합차 공식을 써야 돼. 그래서 2 마이너스 루트 3이죠. 그럼 요거 합차 공식 쓰려면 하나는 부호 같고 하나 부호 달라야 되니까 2 마이너스 루트 3, 2 플러스 루트 3 돼야 되겠죠. 요걸 곱해줘야 되겠지. 예. 그 다음에 이제 위에는 원래 2 플러스 루트 3이 원래 있었어. 분자 있는데 2 플러스 루트 3을 분모에 곱해줬으니까 분자에도 한 번 더 곱해주니까 원래 여기 있는 식에다가 이거 한 번 더 곱해주니까 이거 제곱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예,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자, 그래서 이제 이거 계산하면 끝이에요. <clears throat> 자, 계산하면은 얘는 합차 공식 쓸 수 있으니까 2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이니까 3이죠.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분자 계산해주면 앞에 거 제곱 4, 자, 플러스 2ab죠. 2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3이니까 4 루트 3이죠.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이니까 루트 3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3이죠. 그죠? 그래서 4에서 3 빼면 1이잖아. 1. 1분의 요거죠. 1분의 4 플러스 4 루트 3 플러스 3이니까 4 더하기 3이 7이죠. 그러니까 7 플러스 얼마가 된다?
4루트 3이 되잖아요. 그죠? 요런 식으로 하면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플러스 루트 3을 계산을 해주면 분모가 7 플러스 분모가 지금 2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무리수에서 분모가 1이 되는 유리수로 바뀌죠. 그래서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플러스 루트 3은 7 플러스 4 루트 3이랑 똑같은 수예요. 이걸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 문제인 루트 6분의 이거부터 한번 계산해 볼게요. 루트 6분의 루트 6 플러스 루트 2분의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 요거를 이제 유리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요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모가 무리수지. 분자는 신경 안 써도 돼. 유리수건 무리수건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분모만 우리가 유리수로 바꿔주면 돼. 루트 6 플러스 루트 2니까 우리가 루트 6 플러스 루트 2를 유리수로 바꿔주려면 합차 공식을 쓸 수 있어야 되니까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를 곱해줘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분자를 적어줘야 되는데 분자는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가 원래 있었어. 원래 있었는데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를 한 번 더 곱해줘야지. 왜? 분모에 곱해줬으니까 분자에도 곱해줘야 되겠죠. 그럼 결국 이거에 뭐가 돼? 이 제곱이 되겠죠. 제곱. 요렇게 되겠죠. 이거 제곱. 그죠? 요거만 계산해주면 되죠. 요거만. 여기다가 계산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이제 분모는 루트 6 제곱이니까 6이죠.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잖아. 이거 분해 어떻게 되겠어? 이거 위에 것만 계산하면 되지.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분의 제곱이니까 앞에 거 제곱이 루트 6의 제곱이 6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b죠. A가 루트 6이고 b는 루트 2죠. 한 번에 계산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그 다음에 뒤에 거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가 되겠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계산해주면 6 마이너스 2니까 분모는 4고, 분모 4고, 그 다음에 분자는 6하고 2 더하면 8이죠. 8. 8이고, 그 다음에 2 곱하기 루트 6 곱하기 루트 2는 루트 10이니까 이게 2 루트 3이죠. 2 루트 3. 2 루트 3이니까 결국에는 2 곱하기 2 루트 3이니까 4 루트 3이지. 마이너스 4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4분의 8 마이너스 4 루트 3이죠. 자, 그러면은 요거는 약분이 되잖아요. 약분을 해줘야지. 그지? 약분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왼쪽으로 약분해주면 4분의 8이니까 얼마예요? 2, 2죠, 2. 2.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약분하면 4분의 마이너스 4 루트 3이니까 4 약분하면 그냥 마이너스 루트 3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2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는 거예요. 2 마이너스 루트 3. 그래서 루트 6 플러스 루트 2분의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를 유리화를 시키면 2 마이너스 루트 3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이 값이랑 이 값이 똑같은 값이 되겠죠, 결국에는. 자, 이런 식으로 유리화를 시켜주면 되는데 요거 지금 중요합니다. 이거 중요해요. 유리화 시키는 거. 자, 분모의 유리화, 항이 두 개짜리인 무리수로 된 분모를 유리화를 시킬 때는 합차 공식을 항상 생각을 해야 된다. 합차 공식의 원리를 이용해서 풀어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다음 쪽으로 넘어갑시다. 56쪽 x 플러스 a, x 플러스 b의 곱, 그 다음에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의 곱을 어떻게 전개할까라고 우리가 이미 배웠었죠. 자, 요거 관련된 문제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뭐 문제 8번만 풀면 되는데 뭐 그냥 바로 합시다. 바로 여기 8번 계산을 하면 다음 식을 전개하라 그랬죠. 자, 계산을 할 때는 그냥 순서 맞춰서 우리 계산할 때 하나, 둘, 셋, 네 번 계산해 주면 돼요, 그냥. 근데 이제 첫 번째 거하고 마지막 네 번째 거는 따로 계산해 주고 중간에 항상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게 계산이 되는 경우가 있겠죠. 이제 그거를 염두하고 계산을 하라는 거지. 자, 첫 번째 계산하면 x제곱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3x, 세 번째는 마이너스 x죠. 그러니까 3x하고 마이너스 x니까 2x잖아, 그지? 2x. 그 다음 마지막이 마이너스 1 곱하기 3이니까 마이너스 3이죠. 근데 결론은 이렇게 순서대로 계산을 하면 되는데, 자, 순서대로 계산하면 이렇게 답이 나오는데 좀 편하게 하자는 거지. 결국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1하고 3만 더하면 얼마예요? 2죠. 여기 중간에 2x가 되는 거야. 2차, 1차 상수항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계산을 순서대로 그냥 해주면 돼요. 해주면 돼. 자, 해주면 되는데 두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계산에서 이미 바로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원래 계산한다면은 첫 번째 계산이 3x랑 4x 곱하니까 12x 제곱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산이 3x랑 3y니까 9xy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계산은 마이너스 4xy죠. 이렇게 되죠. 계산하면 5xy, 5x. 그죠? 그 다음 마지막에 마이너스 y랑 3y니까 마이너스 3y 제곱이지. 근데 이제 이 과정을 바로 생략하고 바로 계산하자는 거지. 이 앞에 계수만 본다면 어차피 두 번째, 세 번째 계산은 동류항이죠. 항상 xy라는 문자를 가지고 있을 거니까 숫자만 본다면 3이랑 3 곱하면 9고, 그 다음 마이너스 1이랑 4 곱하면 마이너스 4니까 바로 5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5xy가 된다. 그죠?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예를 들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뭐 문제는 이거 쉬운 거니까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2x-7이랑 자, 3x-5를 계산하라 하라고 했어요. 똑같아요. 자, 첫 번째 계산하면은 2x랑 3x 곱하니까 6x 제곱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랑 세 번째랑은 x를 둘 다 가지고 있죠. 동류항이죠. 그래서 2 곱하기 마이너스 5는 그냥 마이너스 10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 21이니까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31이죠. 그 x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7, 마이너스 5 곱하면은 7, 5, 35잖아요. 바로 계산이 되는 거죠. 한 번 더 해볼까요? 한번. 자, 2x 마이너스 7이랑 자, 요거 말고 다른 계산 해봅시다. 다른 계산. 자, 다른 계산 뭐 이런 거. 자, 3x 마이너스 2분의 1y랑 2x 마이너스 3분의 2y. 자, 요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요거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자, 계산할 건데 첫 번째 계산하면 3x랑 2x 곱하니까 똑같이 6x 제곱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계산을 할 건데 두 번째랑 세 번째랑 똑같이 동류항입니다. 왜냐면 이렇게 계산해도 xy가 존재하고 이렇게 계산해도 xy 존재하니까 우리는 숫자만 보면 돼. 그 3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면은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제 세 번째 계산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2 곱하면 마이너스 1이잖아. 이게 더하면 마이너스 3이죠. 그럼 바로 그냥 마이너스 3 해주고 Xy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바로 계산된다는 거지. 그다음 마지막 계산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면 되죠. 마이너스 2분의 1y랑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면 2가 약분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니까 플러스 되고 분모에 3 남죠. 그럼 3분의 1 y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바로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 번만 더 연습해 볼 거예요. 마지막 한 번만 더. 이게 숙달이 돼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제대로 돼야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인수분해는 나중에 이거 반대 과정이라서 숙달이 돼 있어야 돼요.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x-2y랑 5x 플러스 3y 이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 똑같아요. 그냥 첫 번째 계산하면은 그냥 x랑 5x 곱하니까 5x제곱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산, 세 번째 계산이 둘 다 xy를 가지고 있으니까 두 번째 계산 숫자만 보면 돼. 계수만. 문자는 똑같으니까 이게 x랑 3y니까 1하고 3 곱하면 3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랑 5 곱하면 마이너스 10이죠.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7 되죠. 그럼 마이너스 7이고 그냥 xy 되는 거지 바로. 그 다음에 마지막 계산이 마이너스 2y 플러스 3y니까 마이너스 6y죠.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지. 자, 오늘은 56쪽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